안녕하세요. 유타로스토리의 유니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유월 셋째 주, 셋째 주 종합운입니다. 자, 유월 셋째 주 우리 유패님들의 한 주. 자, 무언가 새롭게 출발하실 분들, 어, 직진하세요. 사랑이 됐든 일이 됐든 새로운 프로젝트가 됐든 아, 시작하셔도 좋다고 하늘에서 같이 도와준다고 합니다. 혹시 돈 때문에 걱정하고 계신가? 무슨 일에 대한 걱정, 집착, 그것들을 지금 막으려고 좀 어떻게 좀, 어, 돈 때문에 좀 힘드신 분들이 많은가 보다. 일 때문에. 어, 일이 막 해도 해도 끝이 없어. 아유, 걱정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이 고군분투했던 그, 그 일들, 어, 다시 이제 원활하게 잘 돌아갈 거고, 어, 성공적으로, 어, 성공적으로 끝날 거라고 하니 걱정하지 마세요. 봐봐요. 어, 말떨어지기가 무서워. Ace of Cup. 감정이 차고 넘친다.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 금전이 차고 넘친다. 와, 유월 셋째 주 이렇게 또 행복으로 시작하네요. 자, 여러분, 어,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너무 고군분투하지 마세요. 혼자. 주위 사람들 말도 좀 들으세요. Five of Wands. 분쟁이 있을 것 같아요. 다소. 어, 의견 충돌이나. 어. 그 일들 때문에 일들을 처리하느라 많이 힘들 수 있다. 어, 일이 많은가 보다. 다 일이에요. 일. Eight of Pentacle. 자, 장인의 카드죠. 여러분들이 열심히 잘하고 계세요. 지금 하시면 돼요. 하시는 일. 하지만 무언가 결정날 일이 있다고 합니다. 그 일이 끝나야지만 일이 잘 풀릴 건가 봐요. 선택을 잘 하세요. 자, 지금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으신 분들, 이 정체 오래가지 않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정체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지금 잠깐 그런 거예요. 슬럼프에 빠지지 마세요. 어머. 어, 슬럼프에 빠지지 마세요. 아셨죠? 자, 유월 셋째 주 우리 유패님들의 종합운. 아이고. 자, 나와 관, 관련된 사람 그로 인해 지쳤다. 나와 관련된 일, 그 사람, 그 일에 대해 지쳤다.
사랑하는 사람의 관계일 수도 있어요. 오랫동안, 오랫동안 만나온, 오랫동안 유지해온 연인, 지인, 친구, 어, 아주 가까운 관계. 그 관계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몰라도 너무 힘드셨다고 하네요. 하지만 그 힘듦은 이제 그렇죠. 끝이 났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다시 평화와 안정이 찾아왔습니다. 어, 평화와 안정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다시 시작을 할 수 있다. 어, 다시 시작을, 새롭게 시작을 할 수 있다. 안 좋았던 관계, 좋았던 관계, 사람 사이 일로 힘들었다. 일에 치이고 힘들었다. 그 일로 인해 사람 사이에 문제가 생겼다. 하지만 이제 그 일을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서 잠깐의 이제 힘듦이 끝나고 태풍이 지나가고 고요한 그 시간이 됐어요. 자, 고요하고 이제 바로 또 해가 뜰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태양이 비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천사님, 그렇죠. 자, 여러분들 유월 셋째 주, 어, 여러분들에게 찬스가 찾아올 거라고 합니다. 예, 그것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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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일, 보다 좋은 일. 예. 자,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 사업, 프로젝트 기다리시는 분, 어, 일 년 아니에요. 내일이 될 수도 있고. 자, 이 모든 걸 가져가신다고 하니까 사람 사이, 자꾸 이게 뭐예요? 사람 사이 힘드셨던 분, 의견이 안 맞아서 주위 사람, 회사 사람, 동료 사람, 어, 일하는 쪽에서 문제가 있었다. 그리고 본인이 한 선택에 대해서 지금, 어, 좀 시간을 갖고 계시다. 이런 분들 계시고, 관계는 금방 좋아질 거고 사업도 금방 좋아질 거니 결론의 카드에서는 에이스컵이 대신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그 무엇, 그것은 이제 원만하게 해결이 된다. 사람 사이 해결이 된다. 안 좋았던 관계, 좋은 관계로 바뀐다. 악연이 귀인으로 바뀌는 시간이다. 라고 천사님께서 조언해 주셨습니다. <laughs> 우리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 마시라고. 예, 삼월, 저희 유월 셋째 주 아주 아주 좋은 일들 흘러넘치시길 바라면서 저희 윤희 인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